일단 인디애나 주뿐만 아니라 조지아 주에서도 저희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투자 발표를 주지사께서 직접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저희 그 배터리 재활용 산업이 배터리 산업의 그 supply chain의 마지막 활용 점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것 때문에 배터리 제조사나 또 자동차 제조사 등 투자 수조 원 규모로 이루어지는 회사와는 달리 저희는 적은 규모의 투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심이 높아진 걸로 알고 있고요. 인디애나주도 그 저희 법적 기준과 또한 일정에 맞춰서 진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검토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디애나주 외에는 미국 내 supply chain이 진출하는 계획에 맞춰서 저희도 추가적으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검토의 단계에 그 제일 초기 단계가 그 site selection 부분이 있거든요. 부지를 선정하는 단계인데 지금 인디애나주는 부지 선정 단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받은 거는 따로 없고요. 다만 그쪽에서 그 자기네들의 그 룰에 맞게 그 디자인된 인센티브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저희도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아무래도 근거리에 있다 보면은 저희가 그 스크랩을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따로 요구하는 조건은 없고요. 다만 이제 시각이 달라진 거를 저희가 느낀 게 뭐냐면, 그전에는 이제 투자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투자금 규모가 작으니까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그 배터리 supply chain에 대해서 스터디를 많이 하시고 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리사이클링까지 자기 주 안에 들어와 줘야 이 완벽한 supply chain이 형성된다라는 거를 이제 이해를 하셔가지고 저희 같이 전문 리사이클링 회사인 성일하이텍에 계속 러브콜을 보내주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계획은 없고요. 다만 이제 캐나다에서 설립한 회사들도 그 다시 미국 쪽으로 넘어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미국의 그 전략 거점 두 군데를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supply chain과 그 시장 상황에 맞춰서 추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구체적으로 계획된 거는 없습니다.
핵심 거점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해서 거점을 확보하는 건데, 그거를 저희가 core recycling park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게 이제 헝가리가 한 예가 되겠고, 다음 예로는 독일처럼 지분을 공유해서 JV를 설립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모델들을 놓고 저희가 그 적절한 모델로 선택을 해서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합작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 합작 논의 단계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선제적으로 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일단 독자적으로 사업 개발을 진행을 하고요. 사업 개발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그 지분을 양도하던가 합작 계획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선점이 먼저 중요하고 합작은 그 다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검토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hydro center가 국내에만 위치한 이유는 있습니다. 그것은 이 배터리 supply chain이 국내 등 동아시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국내에 집중을 한 거고요. 이제 제3 hydro center까지 건립을 하기로 돼 있고, 지금 유럽과 미국이 배터리 supply chain이 계속 진출하면서 또 법규도 계속 강화되면서 그런 쪽으로 시장 상황이 유도가 되기 때문에 저희도 그 시장 상황에 발맞춰 유로 hydro center 그리고 북미 hydro center를 하나씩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공정의 플랫폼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recycling park, 하나는 hydro center입니다. 현재로서는 recycling park에서 배터리를 수거해서 배터리 파우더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게 군산 제3 hydro center 건립하면서 계속 군산으로 가져올 거고, hydro center, 유로 hydro center라 US hydro center는 별개의 투자건으로 현재 부지 정도 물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군산 제3 hydro center 기준으로 보면 2,200억 정도 보시면 되고요. 리사이클링 파크는 한 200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기준이고요. 해외 기준은 이제 스터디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 기준으로만 했을 때도 한 10배 정도의 규모 차이가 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시점은 저희가 보고 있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 지역에서 블랙 파우더가 많이 모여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이상 모여야 그 hydro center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점 하나랑, 두 번째는 그 hydro에서 센터에서 생산한 배터리 물질을, 배터리 소재를 소화해 줄 수 있는 양극재나 전구체 업체가 같이 진출할 수 있는 그 시점 두 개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announce 된 게 뭐 몇 개는 있지만 그 업체들도 이제 구체화된 일정이 없어서 저희들은 이제 그런 시장 상황을 집중하면서 타 업체들이 어떻게 나가는지 집중하면서 저희도 이제 같이 동반 진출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저희 물건을 받아주는 데가 일단 배터리 제조사는 아니고요. 배터리 제조사 전에 있는 소재 회사거든요. 소재 회사가 아시아에만 있는데 뭐 예를 들어 미국에 지어봤자 그 물건이 다시 또 아시아로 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full supply chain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비슷한 시기에 같이 진출하는 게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런 시점들을 계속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26년, 7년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2026에서 2027년이라는 그 시점은 완공이 돼서 hydro 센터가 해외에서도 가동이 되는 시점을 말씀하신 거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쯤이면 이제 성일하이텍에서 보시기에는 유럽이랑 북미의 전 supply chain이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서 가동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뭐 언제든지 그 투자 같은 경우는 타사도 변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빨라진다에 좀 초점을 맞추고 <laughs> 계시는 건지.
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IRA 법 생기면서 뭐 다들 뭐 진출한다, 진출한다 하고 있는데 항상 그 뚜껑을 열고 한 1년 좀 지나다 보면 또 이제 또 가라앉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저희는 저희대로 그 전략을 짜서 스터디 중에 있고요. 타사가 어떻게 나가는지는 이렇게 좀 같이 좀 동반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가 퀄을 받은 그 전구체 회사 또 뭐 양극재 회사가 그 전 세계 그 메이저 회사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뭐 포스코 케미칼 또 뭐 에코프로 그다음에 뭐 중국의 CNGR 그리고 일본의 스미토모 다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지금 전략을 또 세우고 계시고 유럽이든 미국이든 그래서 그런 전략들을 저희가 이제 캐치하면서 나가면 되고, 저희는 뭐 특정 업체를 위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는 일단 아니고 일단은 전부 다 퀄이 돼 있으니까 그냥 나가면 저희도 같이 나가면 이제 그냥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공동 진출.
CNGR은 저희 증권 리포트에 보면 저희 일부 주주를 소유하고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투자 관련해서는 저희는 이제 오픈으로 놓고 저희가 유리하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직 뭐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결정이 됐거나 이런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좀 오픈 협상 테이블을 좀 오픈하고 좀 검토를 다방면으로 진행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북미 리사이클링 업체 중에 그 두 회사 외에 또 보고 있는 회사가 리티온이라는 회사, 그리고 어센드 엘리먼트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회사는 뭐 4개가 있는데 결은 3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리티온이랑 어센드 엘리먼트는 양극재 원료나 스크랩을 기반으로 다이렉트 리사이클을 통해서 이거를 액상으로 바로 그 양극재 업체에 공급하는 그 다이렉트 리사이클을 추구하고 있고요. 이 회사에서는 셀이나 셀 파우더나 뭐 이런 약간 좀 복잡한 것을 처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 과제가 있습니다. 레드우드 머티리얼은 처음에는 리사이클링 사업을 전문으로 한다고 표방을 했다가 이 양극재를 추구하면서 양극재 중에 하나의 그 리사이클링을 원료로 하는 그렇게 그 회사 색깔을 변경시켜서 그 최근에 뭐 한국 업체랑 투자도 받고 해서 그렇게 지금 나가고 있고요. 라이사이클만이 저희가 표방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pure recycler, total recycler로서 자리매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라이사이클의 그 IR에서 보면은 그 로체스터, 뉴욕에 있는 로체스터에 내년 말까지 저희로 치면은 hydro center, 그쪽 용어를 빌리면 허브를 지어서 이제 배터리 소재를 리사이클링 생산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hydro center를 약 한 12, 3년 정도 운영하면서 이번에 군산 제3 hydro center까지 지으면서 공장 지은 이후에 조기 안정화 이런 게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US 하이드로 센터도 이 군산 제3 hydro center를 copycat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US 공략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원료 확보를 하기 위해서 recycling park를 미국에 하나 둘씩 이제 세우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광산 회사들도 많이 바쁘겠죠. 이거는 뭐 열심히 각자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저희 같은 리사이클링 회사는 역설적으로 탄소 절감을 위해서 재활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냐? 버려질 수밖에 없는 핵심 광물을 재활용을 통해 순환경제를 완성시키는데 이 중요점이 있는 거고요. 탄소 배출 저감은 저희 공정이 친환경이기 때문에 일반 광석 추출 대비 약 75% 정도 절감한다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보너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리사이클링 사업은 그냥 ESG 자체 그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나라에도 이제 폐배터리 시장 조사하는 기관들이 많이 생겨서 SNE 리서치 같은 거 참조하면은 뭐 잘 자료를 얻을 수 있고요. 다만 저는 저희가 생각하는 폐배터리 시장은 이미 경쟁이 시작되었다. 이미 경쟁이 시작되었고, 그러면 과연 누가 어떻게 친환경적으로 원가 절감을 통해서 이 폐배터리 시장을 지배할 것인가, 살아남을 것인가, 요 숙제가 지금 다 주어졌다고 보고요. 저희 회사는 신경을 쓰고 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3공장을 지면서 규모의 경제를 더 이룩하는 것과, 그리고 3공장에서 hydroxide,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것, 그리고 최근 폐수 이런 거에 대한 그 염려들이 많아서 저희 폐수가 보면은 이제 반도체에서도 폐수가 많이 나오잖아요. 물도 많이 필요하고. 반도체 폐수는 인이나 뭐 불소, 질소 이런 게 섞여 있는 거라서 폐수 처리가 좀 어려워서 일부 반도체 공장들은 그 폐수 처리 시스템을 만들면서 정부한테 지원을 받기도 하고 하는데, 저희도 이제 폐수 하는데 제가 여기 업계에 들어와서 분석을 해보니까 폐수 자체가 그렇게 유해 금속이 녹아 있는 게 아니라 염이라고 하는 게 녹아 있는 거예요. 염이라는 건 뭐냐면 나트륨과 같은 거거든요. 나트륨은 이제 바닷물에 많은 건데, 그럼 나트륨이 왜 문제가 되냐? 농도가 좀 높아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러면 나트륨을 응축 결정화해서 황산 나트륨, 즉 제품으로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기술을 적용하자. 폐수 무방류 시스템인데요. 이거를 제3공장, 제3하이드로센터에 적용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된다면은 뭐 폐수 자체가 발생이 안 하고 그 황산 나트륨이 제거된 응축수는 다시 공정 용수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러한 선진화된 기술과 또 친환경적인 기술을 계속 개발하면서 타 업체들이 쫓아오지 못할 만큼의 그런 경쟁력을 확보해 나간다면 성일하이텍의 앞으로의 미래는 더욱더 밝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폐수 무방류 시스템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고요.
무방률, 무방류, 아, 무방류 시스템이요.
무방류. 예. 그냥 방류를 하지 않겠다, 기본적으로.
네네네.
그러면 뭐냐면 거기에 들어가 있는, 예, 다시 돌리겠다.
아, 다시, 예, 예, 예.
돌리길 때 가장 문제가 되는 성분이 아까 얘기한 나트륨인데, 그걸 이제 황산 나트륨으로 결정화시켜서, 황산 나트륨은 이 제품에 쓰이거든요.
나트륨, 그걸.
뭐 비누에도 쓰이고 뭐 어디 표백제도 쓰이고 해서 거기에다 공급을 하면 충분히 그 폐수 무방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라고 지금 판단해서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쵸. 아, 네. 그럼 그 3공장 안에 별도의 그런 처리 시설이 들어서는 걸까요?
결정화 시설이 있는 거죠.
아, 결정하신 그 3공장 안에 그런 하이드로 센터 그런 처리하는 시설 외에 그거는 별도로 좀 그 시설이.
황산 나트륨 결정화 시설. 예. 공장 레이아웃 중에 한쪽 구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